자, 이번 시간에 이제 이야기 바꿔쓰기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볼 텐데요. 오늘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어제가 될 수도 있고 오늘이 될 수도 있는데 어쨌든 <laughs> 그 내용에 따라서 이야기의 배경과 또 인물이 사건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한번 배웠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바꾸면 좋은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날단학교 썼으면 다음 장으로 넘겨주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 우리가 이 수박돌이라는 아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을 텐데요. 이 이야기를 듣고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직접 바꾸어서 써보는 활동을 할 겁니다. 자, 이야기가 어떻게 바꾸어지는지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여기 있는 원인을 바꾼다 생각하면 돼요. 원인. 이야기에는 항상 원인과 결과가 있습니다. 이 원인이 되는 것들이 뭐가 있을지 한번 마인드맵을 보면서 간단히 정리해 볼게요. 자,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공책 정리할 때 첫 번째 수박돌이 원래 이야기를 한번 적어봐야 되겠죠. 이거는 오늘 하는 게 아니고 다음 시간에 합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하려면은 일단은 먼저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 이야기를 어떻게 바꾸면 좋은가, 바꾸어 쓰는 방법에 대해서 이번 시간 배울 거니까 바꾸어 쓰는 방법을 보면요. 원인을 바꾸면 돼요. 다시 한번 말하면 원인을 바꾸면 당연히 원인에 따라서 결과가 바뀌죠. 이거 관용 표현으로 뭐라고 하죠? 콩 심은 데, 네, 콩 심은 데 콩 나고 또 팥 심은 데 팥 난다. 그런 관용 표현이 있죠. 원인이 되는 건 보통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인물 성격. 여기 있는 인물 성격을 바꾸거나 아니면 두 번째, 배경. 그 당시 배경이 만약에 방구 아저씨라고 한다면은 오늘날이었어요. 오늘날 일본 순사가 시간적 배경이 오늘날이고 공간적 배경으로 한국에서 일본 경찰이 갑자기 우리나라 국민을 때려서 죽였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 경찰이 살아서 다시 일본으로 못 돌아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런 것처럼 배경이 바뀌거나 시간적, 공간적 배경이 바뀌거나 아니면 인물의 성격이 바뀌면은 이야기가 굉장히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오늘 쓰진 않고요. 이 수박돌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 인물의 성격을 한번 보고 이 인물 성격을 바꾸면 어떻게 될까? 거인의 인물 성격을 바꿔보면 어떨까? 수박돌이 성격을 바꾸면 어떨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배경도 마찬가지죠. 이 당시는 굉장히 옛날이기 때문에 마을 사람들이 수박돌이가 사라지니까 수박돌아 어디 갔니? 하고 막 찾아다닙니다. 또는 거기 있는 뭐 할아버지 할머니도 어떻게 발만 동동 구르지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근데 오늘날이라면 어떨까요? 다르겠죠, 이야기가. 자, 이 두 가지를 바꾸어서 쓰는 것이 이제 이야기 바꾸는 핵심 방법인데요. 여기 있는 내용을 좀 정리를 할게요. 자, 이야기 바꿔 쓰는 방법을 정리하면요. 첫 번째는 인물의 성격이나 성격 또는 배경을 바꾼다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이야기 전체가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야기 바꿨을 때 주의할 점은 뭐냐면은 원인과 결과를 아는 거예요. 원인과 결과를 생각해야 돼요. 자, 내가 수박돌이의 성격을 아주 악당으로 만들었습니다. 근데 결과가 더 옛날보다 그 악당의 성격에 맞는 결과가 아니고 예상치 못한 결과만 나온다. 그럼 이야기가 굉장히 의미 없겠죠. 모든 이야기에는 원인이 있고 그 원인에 따른 결과가 있습니다. 그럼 내가 지금 원인을 바꿨으니까 이 원인을 바꾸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 그걸 고민하면서 이야기를 만들어야 훌륭한 이야기가 나올 수 있습니다. 보통 반전 해갖고 막 반전 이야기, 막장 드라마 이런 게 굉장히 인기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근데 그런 반전이나 막장은 당연히 이렇게 흐를 것이다 라고 계속된 근거를 준 상태에서 갑자기 바뀌어야 반전이지, 그냥 갑자기 생뚱맞게 되는 거는 반전이 아니고 그 이야기는 어떤 사람도 공감하지 않아요. 반전을 알기 위해서는 기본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먼저 알아봐야 되니까 우리 원인이 바뀌었을 때 결과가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잘 찾아보도록 합시다. 자, 이야기 바꾸는 방법 다시 한번 말하면 인물의 성격이나 배경을 바꾸고요. 이렇게 바꾸어진 원인에 따라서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확인한다 라는 게 이 이야기 바꾸어 쓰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